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공지를 한번 하려고 해요. 공지. 공지. 뭐냐 이거. 됐다. 제가 공지를 한번 적을게요. 제 헬로키티 수첩에다가 공지 한 번만 적을게요. 오, 오, 죄송합니다. 공지. 어디 보자. 펜을 이걸로 쓸게요. 공지. 제가 글씨가 좀 이상해가지고요. 공지. 공지. 공지는 제가 일단은 방송 이거 유튜브 방송 보면서 주의할 점이 있는데, 제가 주의할 점. 제가 방송 찍으면서 잘 못하는 점이 있어요. 제가 핸드폰 액정이 깨져가지고 다른 걸로 바꿨는데, 그 전거 핸드폰은 동영상 찍을 때마다 영상이 딱 그거 영상 멈추기 버튼이 눌러졌어요.
멈추기?
누르면 계속 이어서 됐는데, 이런 영상 버튼 누르면, 영상 멈추기 버튼 누르면 이게 그냥 바로 끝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 멈추기 버튼도 못하고, 제가 어디 갔다 온 다음에 바로 왔을 때도 영상 못 맞춰서 죄송하다고 말해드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 영상 멈추지 못하니까 아씨, 몸이 몸짝 <laughs> 죄송해요. 멈추지 못하니까 욕하지 말아주시고, 비방하는 글 올리지 말아주세요. 그리고 제가 요새 좋아요 버튼 올라올 거라, 제가 좋은 거 나올 때 좋아요 버튼 올라올 거라고 기대했거든요. 백설공주님이 워낙 잘하시잖아요. 옆에서 도와줘가지고 잘할 거라고 하는데 갑자기 막 싫어요 버튼이 여러 개가 달리니까, 네, 싫어요 버튼이 여러 개가 달리니까 싫어요 버튼 진짜, 아니, 누르고 싶은 사람 눌러도 되는데 그런 이유가 아닐 땐 안 눌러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제가 점토 없이 생크림 만들기 있잖아요. 거기에 생크림 만들기에서 제가 말했잖아요. 구독 100 넘으면, 100명 넘으면 제가 한, 뭐라 해야 되지? 이거 봉지에 3, 4개? 그 정도를 담아서 이뱅을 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편 봉투 4, 5개? 아, 3, 4개, 3, 4개. 4, 5개, 4, 5개는 너무 심했죠. 3, 4개 정도의 크기 물품을 드린다고 말씀을 했잖아요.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신청방을 만들 거예요. 신청방 하는데, 막, 어려운 거 막, 제가 없는 물품도 있는데, 제가 없는 재료도 있어요. 없는 재료도 없어도 그냥 사서라도 꼭 만들라고 하는 사람이 몇 명 있더라고요. 그래서 신청방 할 때, 할이에요, 이거. 할 때, 재료 없어도 사서 하라고 하기 없이. 네, 사서 하라고 하기 없이고요.
나 잘 것 같아.
구독이 누가 구독 눌렀는지 모르잖아요. 제가 원래 구독 누른 사람한테만 신청방 이거 신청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려고 했거든요. 네, 모른다고 이러고 이제 들었으니까, 모르는 거 알았으니까 댓글 남기기 있잖아요. 신청방 댓글 남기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리고 제가 신청한 사람은 나중에 제가 재료가 많을 때 물품을 조금씩 넘겨줄게요.
공지 왜 이렇게 길어? 왜? 공지 왜 이렇게 길어?
넘기기. 아, 여기 신청만 한 사람이랑 구독 눌러준 사람. 근데 제가 100명이 넘으면 물품 못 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진짜 물품은 모르겠어요. 제가 택배 배달한 것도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주소도 알아야 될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물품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네, 신청방 한 사람은 기어코 신청방 한 사람하고 그 다음에 구독 눌러준 사람은 제 재료를 사서라도 꼭 만들어 드릴게요. 꼭 만들어 드릴게요. 네, 그리고 네, 이거 있어요. 제가 한 번씩 일러드릴게요. 주의할 점, 영상 멈추지 못하니까 욕 하지 말고 X, 비방하는 걸 X 하지 말아주세요. 그 다음에 싫어요 버튼 누르지 말아주세요. 구독 100 넘으면 우편 봉투 3, 4개 정도 크기의 물품을 드릴게요. 아, 뭐라 그래야 되지? 전체 말고요. 구독 100명 전체 말고요. 딱 구독 100명, 딱 구독이 100명 됐을 때 100명째 사람한테 드릴게요. 댓글을 달아주세요. 자기라고. 거짓말 치시면 안 돼요. 거짓말. 거짓말. X. 거짓말 치시면 안 되고요. 신청방 할 때, 제가 신청방 할 때 재료 없어서 사서 하라고 억지 부리기 없이고요. 신청방 댓글 남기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신청방 한 사람과 구독 눌러준 사람 나중에 재료 많을 때 물품 조금씩 넘기기. 이건 물품 없으면 못 넘긴다고 말했죠. 네. 이 공지
아, 하기 싫다.
잘 외워두시고, 이 공지 잘 외워두시고, 네, 이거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빠이. 빠이.